러시아 제국을 뒤흔든 미스테리한 남자 라스푸틴. 러시아 제국의 마지막 시기, 라스푸틴은 황실 내부에 깊이 관여하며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특히 황후의 절대적인 신뢰를 얻으면서 정치적 혼란의 중심 인물로 떠오르게 되었죠. 결국 귀족들과 정치 지도자들은 이대로는 제국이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라스푸틴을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1916년 겨울, 한 러시아 귀족은 라스푸틴을 자신의 저택 지하로 불러들입니다. 그는 라스푸틴에게 청산가리를 넣은 케이크와 독이 든 와인을 건넸지만 라스푸틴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귀족은 권총을 꺼내 라스푸틴을 가까이서 쏘게 되죠. 라스푸틴은 쓰러진 듯 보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벌떡 일어나 귀족에게 달려들었고 그 틈을 타서 밖으로 도망쳤습니다. 놀란 귀족 일행은 라스푸틴을 뒤쫓아 다시 두 발을 더 쏜 뒤 얼어붙은 네바강에 그의 시신을 던졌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 사이에서는 라스푸틴이 독도 듣지 않고 총에 맞고도 살아 움직이다가 결국 물에 빠져 익사했다는 기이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실제로 폐에서 물이 나왔다는 주장도 있었지만 이후 연구와 초기 부검 결과에 따르면 라스푸틴은 머리에 맞은 단 한 발의 총탄으로 목숨을 잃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